법정 스님의 가르침 딱 두 가지만 명심하면 행복해진다. 첫째, 버려라. 법정 스님은 불필요한 것을 버릴 때 자유를 얻는다고 했습니다. 욕심과 미움, 집착을 버림으로써 우리는 가벼워집니다. 소유하지 않으면 빼앗길 일도 없다는 스님의 말씀처럼 버리는 것은 진정한 해방으로 가는 길입니다. 둘째, 채워라. 무엇을 채워야 할까요? 사랑, 감사, 나눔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로 마음을 채울 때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보다 내면의 풍요가 중요합니다. 가난은 나를 지키는 갑옷이다라는 스님의 말씀처럼 사랑으로 채우고 나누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버림과 채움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무엇을 버리고 무엇으로 채워갈지 생각해 보세요.